백만 번의 해피점프, 오늘은 스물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이 출판에 관한 모든 것이 살아 숨쉬는 도시 파주 출판단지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기획과 편집, 인쇄와 물류, 그리고 유통까지 출판에 관한 모든 과정이 이루어지는 곳이기도 합니다. 오늘 해피점프는 인간과 자연, 문화와 산업이 어우러진 책의 도시 파주 출판단지에서 책과 독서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삶의 지혜를 생각하면서 해피점프 시작하겠습니다. 백만 번의 해피점프, 오늘은 스물여섯 번째 도전이었습니다. 오늘 나와서 뛴 곳이 파주 출판단지인데요. 이곳은 청소년들에게 책에 대한 관심을 높일 수 있도록 많은 문화공간에서 다양한 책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책을 통한 지식과 지혜가 없으면 그대로 정지된 삶을 살게 된다고 합니다. 반대로 지식과 지혜가 있다면 그것은 곧 삶의 무기가 되겠죠. 오늘 해피점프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지식과 지혜를 얻을 수 있는 책과 독서의 소중함을 생각하면서 오늘의 해피점프 마치겠습니다.